자, 반갑습니다. 예, 김성규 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시험도 <laughs> 어려웠고, 예, 만만치 않았죠. 그죠? 시험이 굉장히 어려웠죠. 예. 예, 그리고, 어, 지금 또 약간 많이 좀 늦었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죠? 그리고, 어, 저는 조금 빨리 마칠까 하면 한 이십 분 정도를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사 교시를 준비해서 여러분들하고 조금 이렇게 좀 할까 합니다. 어, 이번에 시험이, 음, 어려웠어요. 옛날에 내가, 제가 시험을 칠 때, 어, 합격권 오십오 점에서 보통 육십 점 사이에 있는 사람들이 그때 한 아홉 문제? 단답형으로 봤을 때 아는 문제가 나왔는데, 그 뒤에 어떤 문제가 나왔냐면 어려워가지고요. 아는 문제가 한 다섯 문제, 여섯 문제, 사람 따라 다르지만 다섯 문제, 여섯 문제 나오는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덜 뽑았나? 더 많이 뽑았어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어렵다, 쉬웠다가 의미가 없는 겁니다. 사실 이제 절대평가의 의미를 지니고 있죠. 그죠? 육십 점이라는 지니고 있지만, 어, 절대평가 아니에요. 철저하게 상대평가예요. 그래서 다른 분들이 못 적으면 못 적는 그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점수가 잘 나오고요. 여러분들이 기본 문제로 생각하는 부분은 점수가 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어렵다, 쉬웠다가 전혀 문제가 안 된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루틴대로 쭉 끌고 가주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고, 사실 일 교시 같은 경우에는요, 사람 따라 다, 다 다릅니다. 아는 문제가, 우리 이제 여러 교수들도 이야기를 하잖아요. 굉장히 아는 문제가 한 네다섯 문제? 그리고 반반 아는 문제가 한 네 문제. 아예 모르는 문제가 두 문제 정도 됐어요. 그래서 사람 따라 다 다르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어떤 부분에서 또 한편으로 강한 부분이 있고 한편으로 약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러면 그 루틴대로 어떻게 충실하게 답안을 작성하느냐, 여기에 이제 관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앞으로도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시험을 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교시, 삼 교시, 사 교시는 문제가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괜찮았는데 이 교시, 삼 교시, 사 교시는 이슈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 이슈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지금 사 교시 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논란의 소지가 없잖아 있어요. 그 화재공학 원론에서는요, 여러분들, 어, 쓰레기를, 쓰레기통이 있고 쓰레기를 담은 상태에서 화재 난 걸 물어봤잖아요. 그러면 그게 연소 속도가 있고 연소율이 있었어요. 그 두 번째는 뭐냐면 휘발유를 뿌린 상태에서 물어봤단 말이에요. 근데 좀 특이한 게 휘발유하고 그 뒤에다가 뭐다고요? 쓰레기를 포함한 연소율이라고 했어요. 근데 계산은 뭐냐 하면, 계산은 휘발유만 연소할 때 연소율만 늘 해준 거죠. 아, 거기는 이제 포함해서 이렇게 나온 걸로 다 나온 걸로 돼 있지만 실제 답안은 화재공학 원론에 들어가 보면 그 사십오 점 칠이, 사십칠 점 오입니까? 사십오 점 칠입니까? 그 부분들이 휘발유만 되어 있고 내용은 또 휘발유하고 화재공학 원론에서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휘발유와 쓰레기를 다 포함해서 이렇게 내용이 되어 있고, 근데 뒤에 계산식을 뒤에 보면 휘발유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오해 소지가 많은 문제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여, 어, 나, 나눠준 거는 제가 그 전에 작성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연소율이 휘발유하고 쓰레기하고 다 포함해서 연소율이다 보니 앞에 그 뭐라고요? 연소 속도를 쓰레기하고, 어, 휘발유 같이 포함해서 한 겁니다. 근데 제가 바꿨어요. 바꿨는데 그게 적용이 안 됐어요. 그 적용은 화재공학 원론을 기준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뭐냐면 뒤에 두 번째 문제는 휘발유만, 네, 관계되는 부분들로 쭉 풀어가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요, 계산 문제는 앞으로 계산 문제는요, 백 회부터 백, 한 백삼십사 회까지 분석해 보면요, 백 문제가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안 나올 문제 정리하면요, 칠십에서 팔십 문제 될 거예요. 완전히 다 파악하고 가셔야 돼요. 계산은 지금은 딱 두 개의 흐름이 있죠. 문제가 정향적인 문제가 계속 나오게 되잖아요. 정향적인 문제가. 왜냐하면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삼백 점, 삼백 점, 삼백 점, 삼백 점 만점이잖아요. 옛날에는 이백, 백팔십 점, 뭐 백칠십오 점 이렇게 뭉턱거려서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뭐예요? 각각 문제별로 점수가 나오도록 돼 있잖아요. 출제하고 채점하는 사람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지. 추상적인 문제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딱 떨어지는 문제를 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은 그 사람 출제하고 이제 그 답안을 작성해가지고 넘겨준단 말이에요. 그 답안에 대한 부분들이 모호하면 안 되는 거지. 이제 그래서 법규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계산 문제도 이제 이것은 여담입니다만은, 어, 기술사, 소방기술사 회장이 산업인력관리공단에 들어갔어요. 거기 두 가지를 내달라 얘기했어요. 유물을 좀 많이 내달라. 왜냐하면 유물에 있는 부분들을 우리 업역을 좀 확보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 하나. 그리고 계산 문제는 기본적인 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산 문제는 좀 정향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 내달라. 물론 그것이 뭐 출제하고 채점하는 사람들이 마음입니다. 그렇지만 뭐냐면 회장이 그런 이야기가 좀 있, 있었고, 그리고 계산 문제는 여러분들이 양날의 칼이라고 그랬잖아요. 맞추면 좋은 점수, 틀리면 자, 낮은 점수 있기 때문에 요거 백 회에서 백삼십사 회 딱 뽑으면 백 문제 나옵니다. 근데 이번에 보세요. 이번에 보시면 네 문제가 나왔잖아요. 유도 세 문제, 그리고 계산하는 문제 한 문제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죠? 근데 다 나왔던 문제들입니다.
다 나왔는데, 자, 볼게요. 계산 문제가 뭐냐면 K factor. K factor의 이 정확하게 이 부분 팔십을 유도하는 문제가 나오진 않았지만 K factor 영 점 육오구칠 그 계산 유도하는 문제가 백이십구에 백이십오에 나왔었어요. 그리고 그 나올 때의 문제는요, 팔십에 대한 부분들을 넣어서 문제 풀이를 해줬어요. 이게 기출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오리, 오일러 법칙 있잖아요. 유도하는 거요. 그 부분들은 백이의 기출 문제예요. 그대로 나왔어요. 그리고 세 번째 뭐냐면 등가 길이 유도 이 부분들은 그냥 솔직히 이제 이런 어떤 산수적인 문제예요. 역으로 추적해보면 바로 나오는 부분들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나와 있던 팩터들을 하고 다시 외바스식에서 나왔던 부분들 팩터들이 그 Q만 바꾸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Q는 에이브이, V는 A분의 Q 해서 넣어주게 되면 우리가 환경이 변화가 있다 하더라도 여기에 유량과 여기에 유량은 동일하다. 이잖아요. 그죠? 연속의 정리에 따라서. 그죠? 그러면 이게 두 개를 놓게 되면 나머지는 이제 그 팩터가 마찰계수 팩터들하고 지름에 대한 팩터들하고 길이에 대한 팩터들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문제를 풀어가면 되는 부분들이 기본적인 어떤 문제였고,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사실 이 부분 다른 문제였지만요. 화염의 길이가 문제가 나왔었어요. 계산 문제가. 이렇게 똑같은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게 언제 나왔냐면 백십육 회에 나왔어요. 화염의 길이를 계산하는 문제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른 거는 몰라도 있잖아요. 자, 이걸 동, 야, 이번에 공부를 어떻게 되지? 이렇게 고민이 있잖아요. 그럴수록 뭐다고요? 뭔가 중심이 딱 정해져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돼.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되는데 계산 문제는 어떻게 하자? 백 회에서 백삼십 사이에. 뭐 아니 시간 되는 사람도 구십 회가 늘리세요. 자, 백 회에서 백삼십, 백 문제 됩니다. 그래서 쓸데없는 거 빼고 나면요, 칠십 문제, 팔십 문제를 완전히 있잖아요. 해독하고 자주 풀어 보셔야 된다는 거 하나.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플랩 댐퍼 있잖아요. 이 플랩 댐퍼는 자, 어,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은 너무나 자주 바뀝니다. 너무나 많이 해요. 많아요. 이번에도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근데 뭐냐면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은요, 뭘 기준으로 잡는다? 기출을 기준으로 잡아야 돼요. 이 플랩 댐퍼는 지문은 뭐예요? 세 가지를 물어봤죠. 구조, 재질, 작동시험 방법 물어봤잖아요. 구조로 나왔어요. 구조 기출 문제죠. 구조 기출 문제고 나머지는 모르는 문제예요. 그래서 일단은 뭐냐 하면 기출 문제를 먼저 잡으셔야 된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을 보면 다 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리고 성능 인증 및 제품 기술 기준 중에서 있잖아요. 조금 더 이것은 이슈, 지금의 어떤 이슈라는 부분이다. 이런 부분은 좀 구체적으로 봐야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기출 위주로 봐야 되겠죠. 할 수 없습니다. 그죠? 정의, 범위를 정해 가야 되죠. 지금 너무나 많잖아요, 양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사, 삼 번 문제, 배관의 동파, 보온재 구비 조건. 이거는 어떤 문제였어요? 청라에, 청라에 보십시오. 볼보 자동차, 전기 자동차가 삼 일 동안 세워져 있다고 화재가 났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좌측에는 뭐냐면 차량이 바로 붙어 있었어요. 우측에는 이만큼 떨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여기서 화재가 났는데 이쪽으로 화염이 전파가 안 됐어요. 왜냐하면 이쪽에 있잖아요. 배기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연돌 효과에 의해서 이렇게 열 방출률이 지나가고 그런 부분 하나. 또 한 가지 뭐냐면 이 부분이 다 타버린 거예요. 이해가 안 됐죠. 나중에 봐, 보니까 뭐예요? 요렇게 배관이 지나갔고 배관 위에 뭐예요? 보온재를 쌌더라. 그 보온재가 뭐다고요? 불비처럼. 그냥 우리 여러분 플라스틱 있잖아요. 플라스틱 불이, 불이 붙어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꺼지지 않는 상태에서 떨어지는 거. 이런 상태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이쪽으로 다 전수되어 버렸죠. 그래서 요거는 사실 어떤 문제다고요? 예, 이건 이슈 문제입니다. 이슈 문제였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유기 보온재가 확보해야 될 화재 안전 성능 기준에 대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뭐 사실은 만약에 몰랐다 하더라도 보온재의 구비 조건은 너무나 명확하잖아요. 싸, 싸야 돼. 보온이니까 뭐다고요? 예, 예, 단열이 잘 돼야 돼. 예, 시공이 좋아야 돼. 그리고 뭐다고요? 환경성이 좋아야 돼. 이런 것들. 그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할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뒤에 성능 기준에 대한 부분들은 고민이 많았을 거고, 그죠? 어려운 부분들입니다. 이 부분들은. 그 부분은 알 수가 없죠. 거기까지는. 근데 분명한 거는 이거는 뭐다고요? 이슈 문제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실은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천안, 이천이십일 년 천안 세차하러 들어갔던 차에서 화재가 났잖아요. 거기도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이슈 문제였다. 잘 봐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뭐냐면 아, 이 부분 이제 건피방에 연소할 우려가 있는 부분, 그리고 연소할 우려가 있는 건축물의 구조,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도 기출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비슷비슷한 문제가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죠. 그래서 일 번 어, 연소할 우려가 있는 부분, 그리고 어, 연소할 우려가 있는 건축물의 구조, 이것들은 이제 비슷하죠. 이제 건축물이 외벽에서 외벽 일 층은 육 미터, 이 층 이상은 뭐다고요? 외벽에서 육 미터는 십 미터, 중간에서, 중간에서 외벽까지는 뭐다고요? 삼 미터, 예, 오 미터 이런 부분들인데 이하로 됐을 때는 또 보호 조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내용들이었고, 개구부는 방화구역이 있는데 개구부가 되는 부분들은 뭐다고요? 거기에는 설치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죠. 그죠? 그런 부분들을 연소할 우려가 있는 개구부였습니다. 이건 이제 기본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에 뭐냐면 오 번 문제. 오 번 문제는 보세요. 원래는 엔에프피에이, 엔에프피에이 있죠.
엔에프피에이 십삼 디가 있고요. 십삼 알이 있습니다. 이 십삼 디는 뭐냐면 한 가구, 두 가구 주택이에요. 우리나라로 치면 개인주택이야. 여기는 뭐예요? 십삼 알은 연립주택이에요. 다세대나 연립입니다. 여기는 스프링클러 설비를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걸 주거용 스프링클러 설비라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에 들어가지고 어떻게 된 겁니까? 간이형 스프링클러 설비로 바뀝니다. 그리고 어디 설치합니까? 여기에 설치하는 것이 아니고 어디 설치했다고요? 다중이용시설이라는 데 설치를 했잖아요. 자, 그런데 자, 이것이 저는 언제 나올 것이, 이게 사실 팔십 몇 회에 시험에 나왔던 문제예요. 주거용 스프링클러 설비가 우리나라 기준이 없었죠. 그런데 우리는 스프링클러 설비는 어디 설치했어요? 이제 요런 데는 간이형 스프링클러를 했고 일반적으로는 뭐다고 육 층 이상의 어, 건물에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번에 뭐냐면 연립주택하고 다세대주택 사 층 이하입니다. 거기에 어떻게 보면 뭐다고 십삼 알이라는 부분들이 뭐다고 이미 이제 엔에프피에이 이 부분을 준용해서 스프링클러 설비를 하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주택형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가 만들어졌죠. 우리 여기는 보고 있었죠. 그죠? 자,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죠? 근데 남아있는 건 뭐예요? 아직까지? 한 가구, 두 가구 주택만 남아있는데 그 부분 언제 될지 굉장히 좀 고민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방재청에서도 여러 가지 고민이 있는 겁니다. 그 법, 법제화하기 위해서는 뭐라고? 비용적인 측면들이나 아니면 국민들의 어떤 생각이나 비용적인 이런 거 다 생각 고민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떻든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사 층 이하 일정한 규모 이상은 이제 주거용 스프링클러 설비를 해야 되는 어떤 이런 부분이 있는 거죠. 이거는 뭐하고 관계되는 거냐면요. 앞에 우리가 일 교시 나왔던 문제 있죠. 그죠? 주거용 스프링클러 설비하고 같은 맥락에 있는 문제예요. 그리고 이 부분들은 얼마 전에 나왔어요. 이 문제 나와가지고 뭐다고요? 다, 딱 사실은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설치한 대상들이 다 각각 나눠져 있는데요. 이것을 만들어져서 발표됐던 게 있어요. 자, 그것을 다 나눠줬어요. 우리 쪽은. 딱 만들어져 있는 그대로 나왔죠. 사실은 이 부분들은 양도 많지 않아요. 그죠? 양이 많지 않잖아요. 예, 소화기, 그리고 주택 전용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단독 경보용 감지기, 자, 이런 부분들인데, 자, 여기서 주택용이 있잖아요. 주택. 주택 화재에 대한 부분들이 고민 좀 해야 됩니다. 주택 화재는 뭐다고요? 십팔 퍼센트의 화재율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사망자를 냅니다. 그래서 미국은 뭐냐면 주택의 인명안전 기준이 만들어져 있어요. 우리나라는 화재 안전 기준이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했죠. 공동주택의 화재 안전 기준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이제 공동주택은 들어섰지만, 어, 연립주택, 다세대주택에 이제 이미 이제 서서히 들어서기 시작했고요. 남아있는 거는 뭐다고요? 개인주택만 남아있다. 근데 미국은 개인주택에도 뭐다고요? 어, 주거용 스프링클러 설비를 하고 있더라. 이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어, 그런 어떤 방침에서 이렇게 시험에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은 가스계 소화설비입니다. 가스계 소화설비의 건전성입니다. 자, 이 출처는요, 방화공학 핸드북입니다. 예, 방화공학. 여러분 이제 공부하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이 부분들 원장님들이 다 이야기를 하셨을 거예요. 방화공학 핸드북이 이천이십오 년도 판에 소방기술사에서 거의 한 열 명, 스무 명의 사람들이, 위원장들이, 저도 위원장이니까 거기에 참여했죠. 그게 다 검토, 감수해가지고 나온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나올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다는 거예요. 들어갈 사람들이면 뭐다고요? 조금은 관심 있게 보고 낼 수 있는 부분들인데 일단 거기 나왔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거는 또 어떤 문제하고 관련돼 있냐면, 여러분 가스계 소화설비의 설계 프로그램에 대한 성능인증 제품 검사 기술 기준 나왔잖아요, 이번에. 그죠? 이제 이 가스계가 이런 고민이 있는 겁니다. 가스계가 어떤 고민이 있는 겁니까? 가스계가 수계 소화설비는요, 직접 뭐예요? 화염에 물이 도달해서 끕니다. 직접적으로 화재가 끄는 겁니다. 근데 가스계 소화설비는 뭐다고요? 화재가 나면 간접적으로 꺼. 이 전체를 뭐다고요? 질식하든지 이 전체를 할로겐 화합물로 끄는, 할로겐 화합물로 끄는, 끄는 겁니다. 그죠? 간접적으로 꺼요. 직접 물을 파괴 주스를 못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냉각점 이하로 있으려면 시간이 필요해. 이게 한마디로 뭐냐면 할 수 없이 우리 가스계를 사용하지만 가스계 소화설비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고민이 뭐냐면 소화 능력이 떨어져. 두 번째는 뭐냐면 소화 능력이 그나마 뛰어났던 하론, 하론이 할로겐 화합물들이 뭐다고요? 오존층 파괴라는 어떤 환경성에 또 걸려버리, 걸려버렸네. 자, 이렇게 되면서 이 가스계에 대한 고민이 많으면서 뭐다고요? 물분무나 미세 물분무에 대한 부분들이 검토가 되기 시작하고요. 그럼 가스계에서는 지금 어떻게 남아있냐면요, 고민이 많은 거야. 어떻게 하면 신뢰성을 확보할까? 그게 건전성 확보입니다. 어떻게 하면 소화 시스템을 있잖아요, 동작시켜서 화재를 진압할 것인지가 이게 목표예요. 그래서 건전성 확보가 있는데 이게 건전성 확보가 예, 소화액제 저장실에서는 어떻게 되고, 그리고 어, 소화액제 소화 시스템은 건전성은 또 어떻게 할 거고, 방화구역 밀폐도 건전성은 어떻게 할 거고, 이런 부분들인데요. 여러분 이거 말고 설계 프로그램에도 있잖아요. 설계 프로그램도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 기술 기준은 제가 기출문제 봐라 했잖아요. 몇 가지가 있는 게 있어요. 몇 가지는 꼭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가스계 소화설비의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들, 유효성 확인에 대한 부분들은 확실히 봐둬야 돼요. 왜냐하면 가스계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많은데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있잖아요. 있는 내용들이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부분들은요, 안에 양이 많지 않아. 그게 그거 많지 않아요. 그 정도는 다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기출문제도 벌써 시험에 두세 번 나왔죠. 나왔는데 근래에 나왔죠. 그리고 계속적으로 진행 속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가스계 소화설비는 여러 가지 고민이 있는데 지금 이번에 시험은요, 법이 바뀌었는데도 안 나온 게 수두룩해요. 그것을 뭐라고요? 지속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 이번에 법이 바뀌었는데 그 부분이 잘 안 나오고 이상한 데 나왔다? 그렇다고 해서 흔들려서 뭐예요? 이상한 걸 보시면 안 돼. 지금 한 삼, 사 개월 남았잖아요. 그대로 쭉 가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여기 거의 원장님들이 그냥 하는 거 아니잖아요. 일주일 내내 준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믿고 지금 했던 거 있잖아요. 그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있잖아요. 쭉 가시면 되고, 그 대신 시험 칠 때 유념해야 되는 부분들이요. 어렵든 쉽든 내가 어려우면 다른 사람도 어려워요. 내가 오백 문제를 공부하는데 다른 사람 오천 문제를 공부하나? 못 하잖아요. 똑같이 공부한단 말이에요. 멘탈 싸움이고 멘탈에서 이겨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다 생각이 들고, 이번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 교시는 굉장히 어려웠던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이 교시, 삼 교시, 사 교시는 어 조금 더 어 시사적인 이슈적인 문제가 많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앞으로 법규, 계산 문제, 유물 이런 쪽은 더 봐두셔야 되고, 나머지는 이슈 문제 이런 것들은 원장님들이나 기술사님들이 다 잘 찍어 줄 거예요. 그것만 잘 따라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